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 드릴 건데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조금 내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걱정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회사 내용 자체가 너무나도 괜찮은 부분이 많기 때문에 좀 길게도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어떤 내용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SK바이오사이언스를 보게 되면은, 자, 상장 이후에 좀 내려온 부분이 분명히 여러분들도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그래도 SK바이오사이언스 회사 내용 자체는 너무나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길게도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보통 이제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 고점에서 한 40%가량이 밀리게 되면은 40%가량 밀리게 되면은 기술적인 반발이 한 번씩은 나온다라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보통 이제 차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고점을 찍고 한 번, 두 번, 세 번의 하락을 거친 다음에 지지선을 만들고 다시 한번 좀 튕겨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분명히 이대로 계속 쭉쭉쭉쭉 내려오는 게 아니라 분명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좀 이슈를 많이 받고 관심을 많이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국내 유일하게 코로나 백신 개발 생산 유통 단계를 갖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약처 승인된 코로나 백신 중에 국내 생산품은 모두 SK바이오사이언스의 안동 공장에서 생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노바백스는 이제 원하는 마크 생산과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노바백스가 긴급 사용 허가를 받는다면은 SK바이오사이언스는 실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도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SK 자체 이 상반기 매출을 보겠다라고 하면은 이 상반기 동안 짠짠 여기죠. 이 상반기 동안 이제 매출액 자체가 620억 원, 합치면은 620억 원이고, 영업손실 같은 경우에도 75억 원으로 적자였는데, 이제 3분기부터는 아스트라제네카랑 노바백스 위탁 생산을 시작을 하고 매출 상승에 있어서 3분기가 매출 전년 동기 대비해서 97% 상승한 987억 원이 나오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4배가 증가한 365억 원 정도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좀 코로나 관련해서 굉장히 이슈를 받았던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만큼의 좀 흥행을 성공을 했고 좀 빠지는 속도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너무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랑 100% 뭐 의사소통이나 하고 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기 위해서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100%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비밀번호를 걸어놨기 때문에 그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비밀번호랑 이제 무료방 주소 링크를 문자로 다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성함이랑 문자만 쓰셔서 보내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그 안에서 지금 굉장히 핫해요. 무료방이 너무 핫한데 지금 뭐 추천주도 드리고 있고 시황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알아야 되고 정리를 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세계 장티푸스, 소아장염, 폐렴 구균 등 전세계 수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 글로벌 기업이나 국제기구와 협업을 하고 있고, 사노피 파스테르랑 이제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차세대 폐렴 구균 백신은 미국에서 임상 2상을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아장염 백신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3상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SK바이오사이언스는 국내 유일하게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백신 개발에서 굉장히 좀 힘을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대상포진 백신인 스카이 조스터를 2017년도에 12월 달에 출시를 했고, 19년도 기준으로 국내 시장 점유율 자체가 46%를 확보를 했고, R&D 뭐 생산 판매 네트워크의 시너지를 통해서 이 스카이셀플루, 스카이셀플루 4가 그리고 스카이 조스터, 그 다음에 스카이 바리셀라 등 많은 제품을 좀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이거를 우리가 지금 당장에 내려왔다라고 해서 분명히 걱정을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나는 그래도 이거를 좀 단타로 들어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비중을 축소하셨다가 다시 한번 내려올 때 잡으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니면은 뭐 나는 이거를 길게 장기적으로 봐서 들어갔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회사 내용 자체가 좋으니까 좀 길게 볼 필요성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회사 자체가 문제가 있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길게 볼 필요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좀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급등락이 빠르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좀 조심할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럭비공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디로 튈지 정확하게 뭐 예상이라든지 뭐 지표라든지 데이터라든지 이런 게 너무나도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신규 상장주들은 좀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실 필요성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또 말씀을 드리지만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무료예요. 무료니까 좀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좀 소통도 하고, 뭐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시황 돌아가는 것도 드리고 있고, 그날에 뭐 테마가 뭔지도 드리고 있고, 뭐 다 드리고 있어요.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워낙 인기가 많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인기가 많아가지고, 자, 인기가 많아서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요. 비밀번호가 걸려 있는데 뭐 이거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랑 비밀번호랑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SK바이오사이언스 회사 자체는 좋은 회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